오늘은 고려 시대의 몽골군을 상대로 영웅적인 활약을 펼친 김경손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를 위해 한국민족문화대백과사전에서 전하는 이야기를 정리해봤는데요. 지금부터 그 멋진 활약을 함께 만나보시죠. 조선시대 하면 임진왜란이 떠오르지만 그 이전 고려 시대에는 몽골군의 침입이 정말 큰 위기였다는 거 아시죠? 이 몽골군을 상대로 김경손이라는 인물이 엄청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런데 김경손, 평소엔 꽤나 차분한 사람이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전장에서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몽골군이 1231년에 정주를 침략했을 때 김경손은 내가 지킨다며 앞장섰습니다. 남문이 몽골군의 주된 공격 목표였는데 김경손이 그걸 철벽처럼 막아낸 겁니다. 특히 몽골군이 포차를 사용해서 맹렬히 공격했는데 김경손은 두려움 하나 없이 지휘를 잘해서 구주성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죠. 이후로도 전라도에서 초적을 진압하고 담양과 나주 지역을 평정하며 그야말로 고려의 해결사라는 별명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세상 일이 늘 좋을 순 없죠. 인기가 많아지니까 집권자인 최양이 시기에서 김경손을 백령도로 귀양 보내버립니다. 그리고 얼마 뒤엔 억울한 죽음을 당했는데요. 그럼에도 그의 업적과 리더십은 여전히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